자, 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지금 리뷰하고 있는 차는요, 볼보의 스테디셀러이자 또 플래그십 SUV 모델인 XC90, 그 중에서도 제일 최상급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리차지입니다. 이 차를 춘천 외곽에 있는 Winding Road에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면요, 얘는 플러그인 Hybrid예요. 그런데 그 구조가 좀 독특해서요, 전륜의 구동은 그 엔진으로만 합니다. 그래서 2.0 터보 엔진으로 이제 317마력을 내고요. 그게 이제 자동 8단 변속기를 통해서 전륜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기계적인 연결은 없는 뒷바퀴는 뒷바퀴만을 구동하는 전기 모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터의 출력은 107kW로 145마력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둘을 합한 시스템 출력은 마력으로 462마력이고요. 토크는 72.3kgm에 해당합니다. 이 차는 요 사이, 그러니까 센터 터널의 아래에 18.8kWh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있어서 차의 무게가 좀 많이 나갑니다. 공차 중량만 2370kg입니다. 이 차의 휠베이스는 2984mm이고요. 또한 이 차의 휠 타이어는 275 40 21인치 사이즈, 앞뒤는 동일하고요. 컨티넨탈의 프리미엄 컨택트 6가 순정으로 꼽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전기 모드인 퓨어 모드를 사용하지 않고 또 오프로드는 속도 제한이 있어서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Hybrid 모드로 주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가다가 상시 사륜 모드인 Constant AWD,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스포츠 주행할 때 적합한 파워 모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 특성을 운전자가 직접 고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배터리 사용은 이 자동으로 해 놓겠습니다. 차가 알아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지난번에 탔던 볼보 전기차도 그랬는데 이 차도 주행안전 장치를 운전자가 따로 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냥 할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기어 포지션이 D의 아래로 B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놓아야만 또 수동 변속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D 모드로 놓고 주행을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주행을 할 것은 Hybrid 모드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은 자동이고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네, 역시 뒷바퀴에서 곧바로 출력이 나온 다음에 앞바퀴로도 약간의 뜸들임이 있은 후에 앞바퀴로도 이제 출력이 갑니다. 여기는 좁은 코너가 많은 데래 가지고 이 차처럼 무게가 많이 나가고 키가 높은 그런 차한테는 결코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코스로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active air suspension이 기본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특성도 좀 주행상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앞에 엔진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까 처음 주행을 시작했을 때보다 제가 아마 엑셀을 더 깊게 밟아서 그런 거겠죠. 그리고 지금 얘는 차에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앞뒤 구동력이 얼만큼씩 나뉘고 있는지는 운전자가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얘는 이제 출력의 비율상 그 뒷바퀴 모터가 <clears throat> 145마력이고 전체 출력이 462마력이기 때문에 그 출력의 비중으로 따지면은 한 31%가 뒷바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출력을 다 쓰는 상황에서는 7대3 정도의 비율이다. 그러니까 전륜구동 위주의 사륜구동이다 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의 느낌은요, 얘가 분명히 앞이 무겁거든요. 앞에 엔진도 있지만 변속기도 있고, 그럼 앞차축에 받는 하중이 많을 텐데 이 코너에서 앞이 질질 끌리는 느낌이 없어서 좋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주행안정화 장치도 아무런 개입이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one pedal driving 모드를 놓는 게 좀 이 차의 브레이크의 부담을 줄이는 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브레이크 상태 좋습니다. 근데 코너가 깊은 상태에서 조향을 한 채로 엑셀을 밟으니까 그때는 좀 understeer가 나네요. 근데 지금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운전자는 발을 뗐는데 아주 잠깐 동안 차는 좀 브레이크 상태를 유지하려는 듯한 반응이 있습니다. 그거는 아마 뒷바퀴 모터에서의 회생제동이, 네, 그러니까 운전자가 엑셀에서 발을, 그러니까 브레이크에서 발을 뗐을 때 조금 그 남아있는 그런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재밌는 거는요, 이 배터리가 제가 얘를 지금 자동으로 해놨잖아요, 배터리 사용을. 그래서 배터리 상태가 아까 출발할 때는 4분의 3 정도 있었는데, 네, 지금 얘를 자동으로 놨다 보니까 그 절반 가까이로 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출력을 높이는 데 부담은 없지만 이 전기 모터의 기여도가 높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전기의 사용량도 아울러서 같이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잠깐 동안 요거를 현상 유지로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이제 파워 모드로 주행하는데 배터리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코너가 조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엑셀만 급격하게 안 밟으면 얘는 언더 성향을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배터리 사용 특성을 유지로 바꾸니까 얘가 좀 가속할 때 순간적인 펀치력이 조금 제어가 되네요. 그러니까 아까보다는 좀 밍숭밍숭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요, 이제 Constant 사륜 모드, 상시 사륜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은 다시 자동으로 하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매우 느낌 좋게 왔습니다. 가봅니다. 아우, 아직까지는 뭐 수동 조작을 하지 않아도, 네, 얘가 이제 모터의 그 개입이, 그러니까 기여도가 높다 보니까요, 출력이 충분하게 나와서 그러니까 맹렬하게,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downshift를 하지 않아도 되게 만드네요. 이쪽이 뭔가 좀 그 반대편이 공사를 하는가 싶습니다. 저런 제가 여기 한 몇 주 만에 오다 보니까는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런 느낌을 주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 무게감이 없습니다, 차가. 네, 근데 이게 그거는 가속력에서 뿐만 아니라, 여기가 좀 파져 있군요. 가속력에서 뿐만 아니라 이 코너에서도, 그러니까 어느 한 방향씩 하중이 실릴 때도 좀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게, 저는 좀 신기하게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좀 가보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근데 어쨌든 상시 사륜 모드로 하면 엔진은 항상 이제 켜져 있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나갈 때, 그러니까 그 빠른 response를 원할 때에는 이 설정도 좋은 것 같습니다. 파워 모드는 당연히 좋겠지만요. 그리고 좀 에어 서스펜션이 이런 스포츠 주행에서 더 도움을 주는 부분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 노면 컨디션이 안 좋은 것에 대해서 확실히 운전자가 좀 그 꼬리뼈에 신경을 덜 곤두세워도 됩니다. 그러니까 좀 노면이 안 좋은 노면에 대한 차의 포용력이 더 높아집니다. 확실히. 이제 상시 사륜이면은 어쨌든 앞뒤 두 가지의 동력원이 다 작용을 할 텐데, 그런 비율상 앞이 더 높기 때문에 좀 코너에서 그 언더 성향이 좀 심해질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제 코너에 들어갈 때, 그러니까 잠깐 잠깐씩 좀 ABS가 작동하는 느낌, 그거 외에는 나머지 주행 부분에서는 ESC가 운전자의 발목을 붙들지 않습니다. 아니면 제가 좀 이 차가 갖고 있는 ESC의 작동 기준이 있을 텐데 그거에 좀 못 미치는 주행법을 써서 그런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직 파워 모드가 남았잖아요. 근데도 여태까지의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이 차를 선택하는 분들의 특성상 얘는 이제 주력으로, 그러니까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실 텐데, 그러니까 이런 무대에 이 차를 올리는 분은 안 계시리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좀 의도치 않게 그 여건상 그렇게 올리게 되었을 때에도 좀 놀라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Constant AWD 모드였고요. 밖에 카메라에 배터리 상황 좀 체크한 다음에 잠깐 멈춰서 마지막으로 파워 모드로 주행하겠습니다. 그 옆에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 보여드리기로 했던 파워 모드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은 여전히 자동으로 놔두겠습니다. 지금 배터리의 양은 절반보다 조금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사용한 후에는 또 분명히 많이 사용이 되어져 있을 거예요. 한번 보시죠. 그리고 얘는 ESC가 없어서 아쉽게도 끌 수가 없습니다. 주행 모드는 요 기어 위치는 B로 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 파워 모드에서는요, 이제 그냥 가다가 급가속을 할 때 앞뒤에 그 힘이 분출하는 시차가 좀 더 짧아진 느낌입니다. 얘가 좀 분명히 구동력 배분 특성도 다를 거고, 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표시상에서 좀 오픈을 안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사람인 건 알겠는데 좀 속을 잘 모르겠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그리고 얘가 똑같이 엔진을 켜고 주행하는데도요, 이 RPM을 올려갈 때 그 엔진으로부터의 음색이 좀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물론 이 파워 모드가 좀 더 높은 RPM 영역에서 그 머무르는 성향이 있겠지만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닌 것 같고, 뭔가 좀 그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그런 기구 또는 장치가 요 파워 모드에서만 좀 작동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거는 좀 저도 확신을 못 하겠습니다. 확실히 지금이 RPM이 아까보다 많이 높네요, 사용하는 게. 그러니까 지금 파워 모드는 주행의 특성이 그러니까 둘 다 두 동력원을 다 사용하지만 엔진을 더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는군요. 네. 코너를 굉장히 이쁘게 돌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시스템 출력상으로는 462마력이긴 한데 차의 덩치와 무게가 있다 보니까 좀 그만큼 그 정도의 레벨까지라고는 체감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어떤 이 powertrain의 구조상 엔진의 출력 비중이 높잖아요. 근데 얘가 엔진 출력만 봤을 때는 이제 300마력, 그러니까 317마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어 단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그 체감되는 시스템 출력이 낮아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높은 속도로 가면 갈수록 뒷바퀴 모터는 그 출력상의 그 도움이 점차 좀 흐릿해지는 느낌입니다. 네. 아, 근데 차 상당히 잘 움직이네요. 네. 그러니까 밖에서의 지금 어쩔 수 없이 코너를 돌 때마다 매 코너 코너마다의 그 타이어 소리는 납니다. 네. 저는 좀 지금 또 개인적으로 신기한 부분이, 이 차가 이 브레이크 캘리퍼가 앞에가 그러니까 그 고정식이 아니에요. 네, floating 캘리퍼거든요. 크기는 좀 있습니다만, 네. 그러니까 하드웨어적으로 아주 센 브레이크를 앞에 넣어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저 브레이크가 어떤 좀 제동력이 저하되거나 하는 현상이 없습니다. 아, 근데 진짜 요럴 때는 좀 ESC가 작동을 하네요. 네. 네, 이 에어 서스펜션은 그러니까 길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확실히 스포츠 주행에서도 그 효과를 톡톡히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마지막 촬영을 몇 주 전에 왔을 때는 이 과속방지턱이 더 앞에 구간에서까지 생겨 있었거든요. 아마 여기 얼마 안 지나 가지고 생겼을 거예요. 갑자기 나타날 텐데. 근데 코너를 도는 중에는 네, 그러니까 ESC의 개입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아니면 얘가 개입은 하고 있는데 워낙 좀 그러니까 세련되게 스무스하게 해가지고 제가 못 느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 여기 있네요. 표지판도 이제 만들어 놨네요. 고속방지턱이 있다고. 그쵸? 네. 어쩔 수 없이 다시 평정심을 찾고 이 차에 대한 총평을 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사실 볼보에 대한 경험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그 C40 리차지 전기차 때도 느꼈고, 이 차 때도 좀 같은 종류의 놀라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를 타보기에 제가 그랬던 것처럼 볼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좀 안전만 강조하고 평온하고 마냥 이럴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다면 최신 볼보를 좀 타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XC90의 그 엔진, 그러니까 마일드 Hybrid 모델도 있는데, 뭐 그 차를 안 타봐서 이 차와의 좀 직접적인 비교는 불가능합니다만, 이거는 좀 섣부른 결론일 수 있지만, 이 차는 그 플래그십 하면은 이제 출력도 높고 편의 장비도 많고 하는 것은 기대할 수 있는데, 이게 달리기 실력에서까지 플래그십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기대하지 않던 영화가 너무 재밌을 때 놀라는 건데, 좀 그 비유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만, 그러니까 뭐랄까, 기대하지 않은 영화인데 알고 보니까 명작이더라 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 차로부터 이럴 줄도 안다 하는 점 정도를 확인을 하면서 볼보 XC90 리차지의 그 강원도 춘천 외곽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